속보입니다. 미국 정부가 금 대신 비트코인을 채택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최근 미국 정부에서 금 대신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것에 대해 논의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이는 전례 없는 결정으로 금융시장과 투자자들에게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전망됩니다. 미국 정부가 금 대신 비트코인을 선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비트코인은 분산된 디지털 통화로 중앙은행이 아닌 분산된 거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합니다. 이로써 통화 유통의 안정성과 투명성이 더해져 금융 시스템의 혁신을 이끌 수 있습니다. 미국 정부가 이 같은 금융 혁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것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도 고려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보다 안전하고 신속한 거래를 가능하게 합니다. 이에 정부가 이를 채택함으로써 미국의 글로벌 경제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그러나 이러한 결정은 여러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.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과 안정성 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고려되어야 합니다. 미국 정부가 금 대신 비트코인을 채택할 경우 금값이 하락하거나 비트코인 시장의 불안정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에 대한 정책적 대비와 시장의 변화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미국 정부가 금 대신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결정은 미래 금융 시스템과 경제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에 대한 논의와 조정이 계속되는 가운데 투자자들과 시장 참여자들은 신중한 판단과 대비를 강구해야 할 시점일 것입니다. 미국 정부의 이 같은 금융 혁신 결정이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해야 할 시기일 것입니다. 이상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채택과 관련된 루머 소식을 알아봤습니다.